안녕하세요 Watch our step 우리의 발을 보아라 우리의 발 스텝을 보아라 <laughs> 굉장한 영어예 What is this place? 이 장소는 무엇인가요? 어, unknown 모른다고 합니다 우리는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어, we must proceed. possibility is continued. 아, 그래서 그래요. 일단은 보스전 아닐 때는 그냥 기본 상태로 움직일게요. 어서 오세요. 땅콩. 어, 뭐 빠서 이닉네임이. 무슨 번역기? 나 몰라 그거. 나는 제일 처음에 할 때도 번역기는 몰랐어. 선생님, 나 끌려가요. 어, 나 끌려가요. 검사 나 공장에 킹콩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애들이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지금 상황이. 어이 예, 킹콩이다. 여기서 스토커가 밟히면 죽는데, 멀티에서는 스토커 밟으면은 제가 데미지 입어요? 어, 저기 나타났어. 스코치. 나의 따뜻한 마음을 알아보겠어? 하이그니까 스코치를 할때 조심해야 될 게, 제가 쏘는 그 화염판에도 제가 데미지를 입어요. 찔기가 어, 상대방 총알을 보호하는 게아니가 그러니까 막는 게 아니라, 녹이는 용도로 쓸수 있고, 심지어 가까이서 쏘면은 그걸로 데미지도 주니까, 음, 좋은 거죠. 파워 게이저! 3초 컷이야. 파워 게이저가 뭔지 모르면은 인터넷에 검색해 보세요. 아, 굿 아이디어 하잖아. 좋은 생각이라고 하잖아요. 죽어. 잘했어. 여기 내려가려면 플랫폼이 필요하대서 플랫폼을 불렀습니다. 약간 엘리베이터를 불렀다고 생각하면 돼요. 문제가 있어. 저렇게 집게가 우리 BT를 인형뽑기 하듯이 가져간단 말이야. 문제는 얘가 자기가 어떻게 할줄 몰라요. 잡혀가는 거 우리가 구출해줘야 된다. 그 말이야. 알구칠 계속 가지고 다니네. 안녕 친구들? 요령이 지나가는데? 됐어 bt how to get you 어떻게 너를 얻을 수 있냐 제 말이죠 여기부터는 어 플랫폼 점핑이랑 저기 적을 쏘는 거랑 다 잘해야 돼요. I can see this Be <놀람> 살아남았나? 왜 나를 쏘지 우리가 이제 저렇게 된단 말이야. 저걸 보고 저렇게 움직이면 된다. 그거를 깨달으시면 돼요. 거 윙치킨, 윙치킨, 치킨이 먹고 싶은 마음을 표현해 봅니다. 여기서 재밌는 거 여기 움직이잖아요. 저렇게 앞으로 저거를 같은 타이밍에 벽타 벽타기를 해서 움직이면 가속도 붙어요. 아 아니야 한 번만 해봐, 제발 제발 예, 이 이렇게 맞죠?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 난간에 난간에. 이제부터 실드 쓰고 있는 보병도 나온다, 그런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빨리, 들어가. 아니야. 웬만하면 가속도를 잃으면 안 돼요. 내가 추천드릴 수 있는 말은 그겁니다. 말을 추천한다는 건좀 이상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어면 알겠지만은 ]Diexa! 임시적인 어, 거주 공간 같은 깨усов야. 거를 만들어서... 어.. 얘들이 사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서 이제 그걸 하는 거지? 시뮬레이션 훈련 같은 거... 어... 져제 어... 선생님 어... 어... 가

써요. 여기서는 제가 하는 거 따라 하시는데요. 그런데 따라 할수 있을까? 여기서 이제 버티는 거 아니야? 얘가 움직여야 되는데? 맞아요. 모든 게 완벽하군. 지금 움직이는 타이밍 맞춰서 아, 놓쳤어. 아, 선생님 오롤롤롤롤롤롤롤 됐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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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를 건물 안에 넣어주세요. 선생님, 창문 어디 있죠? 문이 어디 있죠? 나 건물 안에서 피해야 돼. 아, 이거 쇼쇼 쇼, 쇼. 그래, 벨 10밀리로 타고, 10밀리라고. 나는 40밀리로 알고 있는데? 아 됐습니다 엑소 16이야? 엑소 16 X56 말하는 건가? 나 토니 <목소리> 썼는 총은 40mm잖아 어... <목소리> 잠시만 나중에 타이탄 타면 보험 토니 썼는 건 40mm 오토캐논이라고 적혀있는데 <목소리> 아닌가 엑소 16 말하는 거아니에요 20mm면 2cm잖아. 2cm를 박으면 엄청 아프다. 그 말인가? 근데 생각해봐. 스페이스 마리는 75mm짜리를 쓴, 쓴단 말이잖아. 어, 70, 그니까 구경이 밀 m m 아니에요? 그니까 러50 구경이면 5cm 말한 거 아니야? 아닌가? 몰라. 그냥 어떻게든 되겠죠. 저는, 아. 어... 설마... 선생님... 어... 어포르를 쌓아라. 그 말이야... 여긴가요? 나 지금 시계를 잃었어. 진짜... 진짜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어. 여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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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 아주, 아줌 아주, 아줌 아주, 아줌 아주, 아줌 아주, 그래. 아그아 그렇게 아자 여기 아는게맞아 여기서 아됐아 됐어. 됐어요 오르막이라고 생각하면 돼 벽이라고 생각하지마 오르막이라고 생각해 오르막이라고 생각해 벽이라고 생각하지마 벽은 누워 있는 거야 제발 아 어지러워 됐어요 더블 점프 아총을 없구나 아까야 돼 하지만 얘는 많죠 이 가줄게요. 여기 올라오잖아 여기 바닥이 올라오거든요. 이딱 올라오는 딱멈춘 순간에 점프하면은 높이 뛸수 있다. 진짜로 어, 원래 이 정도 높이 뛰나? 아, 아니네. 진짜 높이 뛰는 거 맞아요. 내가 장담하지. 이렇게. 이것도 버글지도 몰라 아무도 안 알려주는 야후 로딩 시나리오, 시나리오 127인인 다이어 다이나믹 시뮬레이션 돔314 영어는 읽을 줄 압니다 문지는 해석을 못해서 그렇지 이게 이제 돔에서 시나리오 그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 문제가 뭐냐면은 그 적이 이렇게 생포된 사람들을 적을 그러니까 가상의 적그 대항군이라고 해야 되지? 그런 걸로 쓴단 말이죠. 일어나, 스피파이어. 꼭 시나리오 같은 거 아니더라도 나갈 거야. 못 나가요. 그런 거 있잖아. 무기 실험 같은 거. 그런 거를 인체한테 사는 거지. 사람 같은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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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포에 넣고. 스펙터를 배치한다고 합니다. 스펙터는 제 친구죠. 나의 동료가 되어라. 나의 동료가 되어라. 제발. 나좀 살려줘. 친구야. 우리 친구잖아. 우리 함께 했던 생각을 시간에... 아니, 이거 잠시만... 잠시만... 우리... 명, 우리 친구 몇 명이죠? 3명? 아직 3명밖에 안 잤네? 선생님, 나 높이 뛰었어. 이게 뭐라고요? 맞아. 좀 죽어주면 안될까? 죽을 때 되지 않았어? <놀람> 잠시만, 저거는 반칙이죠, 선생님. 그래, 옥타는 박아 나왔어. 쏘면은 이거 화면 지지직거린다 몰랐죠? 우리 친구 죽었어! 너 무기 뭐 가지고 있냐? 어나 스킬을 안 쳤는데 오프닝도 도어링이 있거든요 지금이야 됐어 완벽한 타이밍 어 그렇게 좋지 않은 점핑 플랫폼 아 어, 됐어요 여기로도 갈수 있나? 못 가네요. 뭔가 누르는 게 있으면 일단 누르고 봐. 무슨 말인지 알죠? 발판이 있으면 일단 밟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못생겼어. 그래서 죽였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잘생겼어요. 그래서 죽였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어.. 파일럿 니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자유롭게 풀려났다. 그런거죠? 지금 쓰고 있는 샷건이 어.. 샷건이라고 해도 되나? 미스피이란 미스피? 맞나? 아무튼 그건데 특징이 뭐냐면은 어, 산탄이 아니고 그러니까 가로로 뻗어가요 총알이 왼쪽 오른쪽 반대로 말하는 건 기분 탓입니다 여기가 목표예요 여기에 발판이 오는 거를 기다려야 돼요 발판이 오는 거를 기다리다가 놀랬지? 지금이야 변신! 마이트 가인! 아 트리플 로켓 쿼드 아, 로켓이었나? 아무튼 그거 부부부 잠시만 0.620 20밀리 이거 말고 내가 말한 거 여기 있는 거 40밀리 트래커 캐논 적혀있잖아 내가 말한 게 이거거든 막아 어서 나한테 줘 주라니까? 왜 안주지? 한글을 몰라? 배터리가 없으니까 배터리 좀 먹을게요 <laughs> 아, 아, 아. 아. 잘했어. 대놓고 미사일 라곤에서 쏘기. 정말 멋진 매너입니다. 한국인 아니랄까봐. <laughs> 나 체력 좀 줘. 알았어. 아까 배터리 하나 있던 것 같은데. 갈까요? 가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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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스. 코는 켜져 있습니다. 알았어. 오, 잔인해. 밟았어요. 오, 잔인해. 밟았어요. 오, 잔인해. 밟았어요. 오, 터뜨렸어요. 그러면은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에이씨. 레인보우 식스에서 나오죠. 아, 그렇지. 나 이거 있어. 까불래 연방을 켜서 어디로 때린지 모르는 거예요. 찔드만 맞다가 기가 안 까진 거예요. 그게 더 충격적이야. 와, 어서. 지금이에요. 너를. 뼈와 살을 분해 하려 는데 로봇이었어. 굉장해. 이 터널을 통해서 나가는 걸 추천한다. 좋았어요. Pilot, I have concluded we should take no further shortcuts.